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팀장님 언제 나오셨어요?
몰라요. 저도 좀 전에 왔어요.
아직 출근 시간 20분 전인데 눈치 보이게 왜 이렇게 일찍 나오셨대.
누가 아직도 출근 시간에 딱 맞춰서 출근하나?
아, 죄송합니다.
아니, 박 대리. 아니, 아직도 내 욕했어? 아니, 잠꼬대.
아, 아닙니다. 네.
아니, 아직 안 온 사람 누구야? 아니, 여유 있게 30분 전에 와서 업무 준비하고 이러면 좋잖아. 아니, 내가 꼭 일찍 나와서 이렇게 딱 자리 잡고 앉아서 잔소리를 해야겠나? 아직도 빈자리가 보여. 도대체 누구야, 나보다 더 늦는 인간들이!
나야 나.
아이고, 아이 상무님, 아이고 상무님, 아이고 예. 상무님, 아니 오늘 아침 공기가 차던데 왜 이렇게 일찍 나오셨어요?
김 팀장도 일찍 나왔네.
아이고, 당연히 일찍 와야죠. 상무님, 저는 1시간 전엔 출근해야 마음이 편안합니다. <laughs> 아이.
하, 먹고 살기가 참 힘들다, 힘들어. 직장인들이 왜 한 손에 커피를 들고 출근하는지 그 진정한 의미를 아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그저 겉멋인 줄 알았는데 실상은 카페인의 힘을 빌어서라도 오늘 하루를 버텨보겠다는 자기 최면 같은 습관이라는 것을. 아휴, 커피 마시고 살기도 힘들다, 힘들어. 아이고. 오우, 대리.
박상무.
야, 결혼 준비는 잘 되냐?
아, 뭐 대충. 준비는 해도 해도 끝이 없다.
야, 암튼 그럼 내가 블로그에서 진짜 괜찮은 여행지 추천해줄까?
너 아직도 여행 블로그 중독이냐? 눈팅 좀 그만하고 좀 갔다 와라. 인생 뭐 있냐?
그러게. 인생 뭐 있냐? 아니, 휴가 써서 해외로 여행도 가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막 사고 그러면서 사는 거지. 씨. 물론 나도 그러고 싶지. 근데 월세 내고 집에 돈 보내고 생활비 쓰고 나면 통장 잔고가 바닥인데 뭔 여행.
짠한 자식. 그럴 때 듣다 보니 상무님이 통장 잔고 운운하시면 듣는 대로 기분 나쁘죠. 안 그렇습니까, 박상무님?
장난하지 말고 나 지금 네 마음이다. <laughs> 가, 이따 보자.
어?
Good afternoon.
오셨어요? 선배님 오늘도 완전 멋지세요. 끝나고 어디 가?
아니, 내가 또 사내 모델 아니냐. 우리 항공사의 품위에 걸맞게 언제 어디서나 우아하고 멋지게 하고 다녀야지. 안 그래?
네네, 어련하시겠어요.
아, 맞다. 다음 주에 하와이 가는 사람 무조건 나랑 좀 바꿔주라.
왜? 무슨 일인데? 나 다음 주에 가는데.
진짜? 그럼 나랑 좀 바꿔주라, 친구야.
뭔데? 중요한 일이야?
응, 완전 중요한 일이야.
뭔데? 무슨 일인데?
내가 어제 타로 카드를 봤는데 다음 주에 하와이를 가면 운명의 짝을 만난대.
또 타로? 네.
내 짝이 딱 거기 있단다. 이번엔 믿음이 확 왔다니까? 아, 진짜야. 거기 막 타로 카드 언니 방송에도 여러 번 나오고 엄청 잘 맞춘다 그랬다니까?
선배님, 이건 호응해 드리기가 좀... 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 못 살아.
아, 진짜라니까. 이번에는 필이 빡 왔다니까?
그놈의 삘은 빡 그냥 야, 그냥 너 좋다는 사람 만나. 아니, 좋다고 들이대는 사람은 다 싫다고 철벽치고. 운명 타령은. 너 연애하고 싶긴 하냐?
아, 당연한 걸 뭘 물어? 이번에 내 심장을 막 뛰게 하는 사람 만나면 확 그냥 막 그냥 들이댈 거야. 아, 그러니까 바꾸더라, 친구야.
너 이번 주 cebu 비행 때 하는 거 봐서.
진짜? 너 진짜지? 이번 특별 고객들은 내가 다 응대할게. 넌 그냥 쉬어. 콜?
콜.
괜찮으세요, 대리님?
아, 예. 아, 오늘 우리 회의 몇 시죠?
5시요. 커피 드실래요? 제 거 타면서 한 잔 타드릴까요?
아니요. 저 오늘 4잔이나 마셨어요.
헐. 네.
아, 마무리만 조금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미치겠네, 진짜. 노트북이랑 인터넷만 되면 난 어디서든 일을 할 수 있다. 하! Right now! 지금은 여기가 바로 내 사무실이지. 예! 아하. 우! 회의. 아, 안 늦었구나. 아, 그만 끊자, 끊어. 어떻게 꿈만 꿨다 하면 해변이냐.
박상무, 박대리.
아, 네, 팀장님.
아, 이거 필리핀 여행사 데이터 이거 박대리 정리했지?
네, 제가 열심히.
열심히. 하, 열심히. 이게 뭐니 이게? 어? 아니 다시 다시. 이거 다시 해서 내일 아침 이 자리에 딱 갖다 놔. 어?
네.
상무야. 잘 좀 하자. 어? 에휴.
아이고, 배고프다. 그래, 수고했다, 상무야. 오늘도. <laughs>
박상무! 박상무! 아니, 자리 없어? 박상무!
지금 나 부른 거야, 김 팀장?
아니, 상무님. 아니, 안녕하세요. 그 박대리 부른 겁니다.
수고해.
아니, 상무님. 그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상무님. 아이, 박상무 이름 좀.
팀장님?
아이, 깜짝이야. 야, 박대리. 너 개명할 생각 없냐?
네.
됐고, 그 여권 있지?
네.
그 내일 모레 필리핀 출장 박대리가 좀 다녀와야겠다.
네?
아니, 내가 급한 일들이 많아서 그 자리를 비우기가 힘들어. 아, 이번 cebu 영사 업무 제휴 담당 박대리였잖아.
네.
그냥 어려운 거 없고, 어? 계약상 업무 절차 밟는 거니까 맘 편하게 다녀와. 어? 3박 4일 일정이야.
진짜 제가 가요?
아유, 그럼. 응? 다른 업무 일정 놔두고 우선 이거부터 다녀와. 어?
네, 팀장님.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러자!
습하고 덥고 집 떠나면 고생이지. 밀린 낮잠이나 늘어지게 자고, 라운딩 전에 연습 한 게임 치고.
나이스 샷!
드디어 눈팅 끝. 진짜 간다. 내리쬐는 태양 아래 구릿빛으로 선탠을 할까? 멋지게 다이빙. 캬, 좋다. 감사합니다, 팀장님!
어, 그래. 어.
<laughs> 컵라면 필요하고 햇반, 반팔티, 반 5개 정도면 되겠지? 수영복 챙기. 달러 환전해서 페소로 바꿔. 됐네. 됐어. 누가 짰는지 그냥 알뜰하게 잘 짰다. <laughs> 이제 슬슬 짐을 싸볼까? 응? 자, 라면 챙겼고 햇반, 옷도 챙겼지. 여권이랑 다. 아, 드디어 내 생애 처음 여행을. 아니 출장인가? 아니지. 아니, 어쨌든 해외로 간다. 아, 이게 비행기 표구나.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좌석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해외 출장이라니. 올해는 뭔가 일이 잘 풀리려나 보다. 아, 신나.
손님 여러분, 방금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그러나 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리는 경우에 대비해 자리에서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고 계시기 바랍니다.
아, 저기요. 그러면 이제 화장실 가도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이동하셔도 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e captain has turned off the seatbelt sign.
아, 저기. 근데 제가 화장실에 갔는데 갑자기 난기류로 비행기가 막 흔들리고 그러면 어떡하죠?
In case of any unexpected turbulence, we strongly recommend you keep your seatbelt fastened at all times while seated.
아, 약간의 흔들림은 비행 중에 난기류를 만났을 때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Thank you.
걱정하지 마십시오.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불러주세요.
그러면 저기 기내식은 언제 나와요? <laughs>
아, 이제 곧 제공될 예정입니다.
아, 정말요? 혹시 비빔밥도 있어요?
다른 기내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없으시면 빨리 가서 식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질문이 많았죠. 어서 가서 준비하세요. 아, 친절하셔라. <laughs> 우리 낯이 익는 것 같은데. 네. 아, 제가 비행기를 처음 타보거든요. 그래서 좀 애들처럼 설레고 그러네요. <laughs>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혹시 어렵거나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불러주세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시시콜콜한 질문에도 상냥하게 얼굴 한번 안 찌푸리고 다 대답해주고. 어떻게 첫 해외로 가는 비행기에서 썸까지. 그아.
아, 여기가 세부로구나. 저 완전 팬이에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 남자 가방 찾았나?
뭔 가방?
내일 만나서 잘 마무리하면 끝!
아니야, 아니야.
야이씨. 아, 그래. 뭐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내일은 상쾌하게.